次は鷺宮、鷺宮。
오.
인천, 인천 브릿지.
오늘의 운전기사 정인씨. 정인이를 두고 가려니까 어색하구먼. 도쿄에 가서 비가 안 와야 될 텐데. 자나깨나 날씨 걱정. 따라가시려고? 어? 잘 다녀올게요.
안녕.
천하태평한 차민경씨. 정인씨 저 이제 갈게요.
안녕.
잘 있어. 오늘은 언니와 도쿄를. 지금 사실 좀 늦었는데 정신을 못 차리고 있어. 와, 세계 최초 공항에서 플리마켓 하는 여성. 언니가 춥대요. 진짜 마른 사람들은 추운가 보다. 항상 더운데 언니는 춥대요. 잔뜩 신이 난 모양. 수화물 처리 중. 지쳐버린 차혜수 씨와 떠나는 도쿄 여정. 지금?
좋아요?
지금? 지금 비행기 타야 되는데 베라 먹는다고 하는 이런 레전드야. 빠르게 비행기를 타러 가줍니다. 공항에 도착을 했는데 이번에 푸민 가을 신상을 하려고 약간 간절기 아이템을 가지고 왔는데 할 수 있을까에 대한 걱정이 약간. 와, 언니 닥스훈트 같다.
그 소리는 내가 다리가 얼마나
오, 부심이 있는데. 어, 언니 귀엽다 이거. 와, Welcome to Japan. 정량이겠지만 더 많아 보이는 걸 언니를 준 참된 동생. 드세요.
여기도 많아. 맛있다.
음, 아이스크림이 이천오백 원밖에 안 하는데 진짜 꾸덕하고 맛있어. 음, 음. 이야. 이거는 처음 사 먹어봤는데 뭔가 제 스타일은 아니다. 이게 되게 유명한 회사잖아요. 이거 샀는데 사실 제가 계란 샌드위치 진짜 좋아하거든요. 보이세요 여러분들? 한국의 계란 샌드위치랑 달라요. 음, 음, 입맛 없는 사람도 이거 먹으면 눈이 번쩍 깰 것 같아요. 음, 닛포리역에 내려서 환승을 해서 이케부쿠로에 갈 거예요. 닛포리역에서 환승을. 이런 느낌?
응.
귀여워.
아니, 이렇게 여유로운 괜찮냐고. 나 이런 거 좋아하니 이렇게 뭔가, 음, 막,
소소하게 구경하고. 나도 그래. 근데 그거는 살 거면 좀 이따가 돌아오는 길에 사는 게 무거워요. 그녀의 취향. 얘 너무 귀여워. 얘 언니 닮았다. 언니 파마했을 때. 근데 여기는 우리나라처럼 배달을 막 그렇게 많이 하는 것 같진 않아. 도쿄 왔는데 모르카가 너무 안 보이는 거예요. 근데 지금도 없는 것 같긴 해.
이건 약간 구직이네. 여기 있거든요? 근데 약간 조금 연식이 된 것 같아. 약간 살짝 상자가 빛이 바래지 않았어? 아, 근데 너무 귀엽다. 나 한번 자세히 봐도 돼?
돌아간대. 돌릴 수 있대.
와, 대박이다.
돌릴 수 있고 띄어지고. 어. 근데 나였다면 이거 사겠어.
귀엽긴 하다. 오, 이런 식으로 구매를 이끄는 이게 더 그리고 저렴하네.
이게 더 새 거야.
와, 날씨가 생각보다 너무 습해가지고 습하다는 말밖에 안 나. 아니, 이렇게 모르카가 이렇게 조금밖에. 오! 대박. 귀여워. 뭐 퍼즐 피규어인가 보다. 헉, 너무 뽀짝해. 귀여워. 모르카 진짜 찾아서. 헉, 모르카 귀여워. 요즘 제 최애 캐릭터 모르카랍니다. 진짜 so cutie 뽀짝. 도둑 시로모 너무 귀여워. 이거 하나 꼭 사야 되겠다. 이거 은솔이가 좋아하는 건데 여기 있네. 이게 자세히 보면 표정이 다 다른데 요거 하나랑 또 은솔이가 좋아하는 이 친구 요거 하나 사가기로. 아, 얘네 귀여운데 살까 말까 고민이. 칠십 센티미터나 돼가지고 부풀면 요만한 크기야. 꽤 크죠?
미피 귀엽다.
귀여워. 우와, 진짜 예쁘게 나온다, 미피. <laughs> 이 포스터?
카피해야지.
어, 어머, 뭐야? 너무 귀엽다. 헐, 귀여워. 와, 언니 밑에, 밑에가 지존이야.
이야, 아, 너 엄청 귀엽나.
와. 언니가 미피를 워낙 좋아해가지고. 이거 컵 귀엽다, 컵. 이렇게 뚜껑이 열려. 언니, 미피가 좋아, 미필이 좋아? 미피가 좋아, 미필이 좋아?
리필이요?
미피하고 미필.
리필이요.
아, 소통 아웃. 와, 근데 확실히 구월 도쿄 날씨가 습하고 비 오고, 근데 비가 계속 오는 게 아니라 비 왔다가 멈췄다가, 솔직히 얘가 너무 킹받거든요, 지금. 언니가 아이스크림 진짜 좋아하는데 또 아이스크림 먹어.
와우.
무엇을 드실 건지.
이야, 맛있겠다. 참 솔직히 말해도 되니? 배고픔.
음. 언니가 시킨 거 뭐야? 언니의 최애 아이스크림. 약간 결정장애처럼 오래 고르니까 언니가 딱 봐도 이게 맛있어 보이잖아 하면서 고른 비건분들이 드실 듯한 건강미가 넘치네. 근데 향이 약간 좋은데? 약간 오일 파스타 느낌 나지 않아? 간장 오일 파스타? 완전 점도가 쫀득해. 음, 컵 아이스크림 파? 콘 아이스크림 파가 있는데 나는 컵 아이스크림 파야. 너무 코코넛 과자가 맛있어서. 음.
싸워가지고 그만하고 싶어서 이거 시킨 거는 오빠 계속했어. 먹어봐.
음.
아니, 그런 거.
어, 귀여워. 언니 뒤에 봐봐. 오빤 우사기. 나 이 가방 메고 다녀야 돼. 하나 사서.
와.
너무 귀엽다. 오씨, 너무 귀여워. 은뽀차무다. 어, 너무 귀여운데? 어, 그건 귀엽긴 하다. 그 시계. 뭐야?
이건 뭐야? 얘네, 이- 얘네 이름은 뭐야?
그런 감성 너무 좋아. 그런 손그림 감성. 모르겠어. 영어 읽으면 되지 않을까? 난 영어 잘 못하니까. 언니 삼 년째 나왔으니까 언니가 읽어봐. 난 이 년째야.
그런 거.
아, <laughs> 왜 웃겼나봐 지금. 아, 지금 진짜 정신 혼미. 저 오빤 우사기 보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근데 은뽀참은 인형이 없는 게 너무 아쉽다. 아, 어이가 없다 이거. 이거 어이가 없게 너무 귀여운데? 확실히 유월에 왔을 때보다 인기가 더 많아졌나 보다. 이거 완전 정인이랑 나다. 언니가 은뽀차무 너무 찡찡거린다고 그러더라고요. 야, 나는 오빤쭈 우사기도 좋긴 한데 은뽀차무가 더 좋아.
아, 너무 귀엽노.
언니는 와 진짜 귀엽다 이거.
우와, 정말 귀엽네.
저번에 이런 거 없었는데.
아이, <laughs> 너무 귀엽다.
언니가 행복해하고 있다.
우와.
여기가 종류가 더 많아졌다.
이건 지금 면사포 쓰고 있는.
놀란 거지 지금.
아.
놀란 거야 놀란 거. 치이카와의 인기는 엄청나다. 귀여워. 스티커 진짜 디테일 대박이다. 어떻게 이렇게 조그만하게 만들었지? 어, 진짜 귀여워. 치이카와 디테일 보고 사는 거야? 지금 언니는
미피, 미피를 커피 머신 위에 올려놓을 건데 사이즈들이 다 안 맞아서 얘네를 올릴 거예요, 이렇게. 어때요?
귀엽겠다. 언니 진짜 저렇게 밋밋한 친구들 좋아하더라.
코끼리, 아.
저는 치이카와로 한가득 샀는데 친구들 선물이랑 이것저것 사다 보니까 이만큼 찼다. 모자이크 해줄게. 똑바로 쓴다. 아, 고개를 붙여야지 머리를 뒤로. 따라다라다따 따라다라다따. 백칠십삼인데?
개소리야. 죽는다. 너 백육십오니?
언니의 호기심을 자극한 이 친구 이름이 뭐야? 고양이 버스? 몰라? 아니 토토로 팬인데 왜 모르지? 토토로밖에 모르는 거야? 우와 여기 엄청 많다.
와.
아 나 저 쥐 너무 귀여워 언니. 저 쥐 있잖아 저. 아니 산리오도 산리오지만 토토로 좋아하시는 분들은 진짜 지독하게 좋아하는. 와 언니 이거 봐봐 이거 인형. 가방이야 가방.
한번 매. 매봐. 저건가? 어, 턱받이다. 어, 귀엽다.
왜 파란색 토토로는 뭐야? 얘는 염색된 건가? 강제 염색?
아기 아니야?
나이 먹고 시커매진 거야?
그건 나 잘 모르는. 큰 건,
아니 정인이 왜 여기 있어? 언니 정인이 닮았어 안 닮았어 솔직하게? <laughs> 정인이 집에서 말 돌리지 말고 큰 게 귀엽긴 하다.
큰 건 어때? 큰 건 어때?
Hello 정인.
영아 어디 갔어? 놔두고 어디 갔어? 가는 거야 안 가는 거야? 가기로 한 거예요? 안 가기로 한 거예요?
헐 완전 귀여워. 직원이 째려봤어.
짜자잔. 토토로에서도 쇼핑을 한가득 했습니다. 제 선물입니다. 뭐 샀는지 열어봐요.
끼끼 이거 왜 샀어요?
귀엽잖아.
어, 왜 이렇게 많이 사요? 사지 마요.
아니, 완성이 안...
아니, 놀 데가 없어요, 카페에.
천장 쪽이랑 다 붙이고 하면 돼. 그 피규어 선반 같은 거 안 뚫고. 길 걷다가 우연히 귀여운 곳을 발견했어. 아니, 난 이 커비가 너무 귀여워. 완전 사장님이 맛을 아시네, 귀여운 맛을. 완전 추억의 아이템들. 여기 지하 일 층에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꾸며두는 곳이 있어요. 불량식품 같은 거 좋아하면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을 것 같아. 이렇게 또 토이저러스에 갑자기 오게 됐는데 세상에 너무 귀여운 게 있는 거예요. 더 귀여운 걸 발견했어. 이거 틴 케이스 너무 귀엽다. 이렇게 세워놔도 너무 귀엽고. 왜? 그 똑같은 거야, 사이즈?
펌프에서 쓰는 거래. 그분이 아주 친절하시니.
아, 그래? 아, 그럼 그게 맞는 거야?
아주 친절하시니, 나한테.
어.
그분이 어플로 찾아서 펌프로.
아니, 더 싸게, 더 싸게 주고 사네, 지금. 축하하니. 만 원 정도 더 싸게 주고 사는 건가? 이만 원?
어, 어, 이만 원 정도?
귀여워. 키. 이거 한국에도 팔잖아. 정인이도 그 정도는 안다고, 언니.
나 몰랐는데?
와! 이거 얼마인 거 같아? 보고 말했지.
응.
그래, 얘네들 일단 보류? 인형이 아니니까.
야, 이런 데서 지금.
근데 언니 이런 데서 찍으면 보정하기 힘들어.
아, 그러네.
이렇게 바닥 타일이 있어서 조금 보정하고 싶어도 여자들의 현실이야.
아, 야, 미안. 미안. 미안하다, 야.
어, 할로윈 다가오고 있지. 와, 언니 카페 창업이 아니라 소품샵 창업일 줄 알겠는데? 어. 내가 삿포로에서 진짜 많이 샀을 때 사십만 원 나온 적 있거든? 정인이가 막, 야, 사모님 사십만 원 돌파했습니다.
아, 같이 이제.
막, 막 옆에서. 언니 진짜 케이코리안이야. 일본의 경제를 이렇게 살려주고 가는. 이십사만 원. <coughs> 와, 무슨 야채 장수 마냥.
아까 이 친구들 조심히 다뤄야 된다 하지 않았어요?
어, 그렇게 종이로 되어 있는 것도. 연약한 여자가 아니야. 어. 진짜 택시 너무 좋다. 영원 가출. 근데 일본 택시 기사님들은 진짜 빠르게 가주셔서 너무 감사하다. 이치란 라멘에 왔다. 아, 나의 체력은 어디까지인가. 짜자잔. 여기 되게 쾌적하다. 여기 진짜 뭔가. 일단 돈을 먼저 넣어야 되겠다. 제대로 된 첫 끼. 지 너무 역광이라서 어떻게 보여드릴 수가 없어. 아무쪼록 진짜 맛있게 먹었다.
One, two, three 三つ目のとこです。前のバスターミナル。
바람 불어서 시원하긴 하다, 그치? 좀 약간 습하긴 한데. 습해 언니도 어때?
전 시원해요.
지금은 갓파바시 거리에 가려고. 갓파바시 거리. 다시 해줘.
여기 데리고 와줘서 고마워요. 알아봐주고.
아침에 일어나서 그래서 기분이 좀 풀렸구나.
고마워요.
가요. 엄청 큰 덮밥. 구경하는 재미가 쏠쏠하네. 오, 리오레. 와, 진짜 귀엽다. 가격도 나쁘지 않아.
갖고 싶다.
여기 보니까 점점 블로그에서 봤었던 친구들이 나오네. 근데 그런 거 빵끝이 부드러우니까 사람들이 좋아할 것 같아.
아, 이거 그거잖아. 샌드위치.
음.
일본 이런 느낌이 너무 좋아. 이 아이디어도
어, 맞아, 맞아. 귀엽지.
재밌어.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요? 가격도 완전 괜찮아. 맛도 중요한데 쿠키 틀이 뭔가 독특할수록 사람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 그 곰돌이 틀? 저 가격 되게 괜찮은 것 같아. 사람들이 후회한대. 여기서 고민하다가 안 사가서. 세상에 몰랐던 쿠키 틀을 오늘 다 보고 가는 것 같은데, 제가 만약에 진짜 요식업을 하게 되어서 이 거리에 왔다면 저는 아마 탕진하고 갔을 것 같아요.
이걸 사는 게 낫잖아.
내가 만든 쿠키 너를 위해 구웠지. 그녀의 구매 현장. 여기 가게 이름은 모르겠는데 언니가 잔뜩 구매한 곳은 사십삼 번 갓파바시 거리. 살 거 사고 그랬는데 밖에 비가 너무 많이. 언니가 약간 고기 아니면 국물 같은 거 좋아해가지고 그런 음식을 먹지 않을까.
한 번만.
지금 이제 드디어 제대로 된 첫 끼를 먹으러 가려고 하는데 우에노역에 멘야 무사시를 갔다가, 저는 도쿄 그런 하라주쿠, 신주쿠 이런 큰 키디랜드보다 이로시로마였나? 거기 장난감 가게 되게 좋아해가지고 그 짝을 갈 거다. 오, 버라이어티의 풍부한 아메야오코초 상점가 츠케멘. 저번에 이거 먹었는데 양이 너무 많아가지고 드디어 첫 끼를 먹으러 왔습니다. 우와, 맛있겠다. 짜자잔. 진짜 이거 먹고 싶어서 왔어요. 음. 뭔가
저기 가서 또르르 남자들한테 가서 말하더만.
아, 그래? 우리 콜라 먹는다고?
그랬겠지. 내가 일본말을 못 알아들으니까 내가 뭐 아니니 저기 가서 뭐라 얘기했니.
근데 뭐라고 안 하시던데 아저씨. 지금은 제가 우에노에서 제일 좋아하는 장난감 가게 가는 길이다. 짜자잔. 들어가요 언니. 요즘 이거 유행이더라. 서로 연결해서 막 쓰던데?
달고 다니네.
근데 이거 좋은 거 같아. 삼 핀이어가지고.
맞아.
이거 사다 드리자 형아.
짜라잔 짜잔 치이카와. 여기가 좀 더 저렴한 것 같더라.
너 매일 하는 말 다 저렴하다고 많이 해.
아니 여기가 진짜 <laughs> 저렴하다.
얘 항상 하는 말 여기가 좀 더 저렴하다.
진짜 너무 기분 나쁘다. 우와 언니 얘 봐봐, 얘 있다. 은뽀차무.
은뽀차무.
귀여워. 저거 봐봐 노래 언니.
뭔 말인데?
앞부분은 몰라. 너 너무 귀엽다. 은뽀차무.
나도 참 이런 거 진짜 좋아해.
그니까. 와 진짜 어글리 코리안.
그때 쌌던 거 같은데 거기는 후쿠오카.
아니야 이 정도 했어요. 여기 세일하는 친구들이 그 하마하만 세일하고 이렇게 돌리고 하면서 하는 거더라. 이렇게 넘어가던데 언니? 어.
어, 깨끗해졌니?
진짜?
어때?
내 최애는 잼 할아버지야.
어, 얘는 조금
할아버지! 호빵맨 필통을 살 건데 일본어 공부 열심히 이제 하려고 하나 사야 되겠어.
뭐야? 네. 거짓말.
<laughs> 거짓말이라니. 일본어 공부 할 거야 언니. 거짓말이 일본어로 뭐야?
모르는데.
유메잖아.
아, 그거야?
해수장 유메잖아이. 한번 해줘. 유메잖아이.
하지 마요.
왜 이렇게 튕겨?
귀엽다.
호빵맨 에마씨. 음, 진짜 애기들 가방 너무 귀엽다. 사실 졸려요. 졸려지고 있어. 근데 진짜 신기하게 왜 장난감은 봐도 봐도 갖고 싶고 사고 싶을까? 언니랑 내가 서로 장난감을 좋아해서 이 공간이 좋지. 진짜 친구끼리도 취향 안 맞으면 이거 진짜 파국일 것 같아. 누구 선물로 사다 줘? 안 그래도 정윤이랑 나랑 도라에몽이랑 노친구 커플이래. 어때? 동의해 동의 안 해? <laughs> 이거 봐봐. 완전 우리 아니야. 봐봐 언니. <laughs> 어 너무 수치스러워서 너무 진짜. 이거 하나 사야지. 이거 뭐지? 편지지인가? 은뽀차무 진짜 너무 사랑스럽다. 짠. 하나씩 사야지. 아니 이거 너무 귀엽다. 오늘 열어보면 짜자잔. 여기도 열어보면 은뽀차무. 친구 선물까지 사는 나란 참된 여자. 그니까 이 친구는 새로 나온 캐릭터인가 봐.
아, 몸짓이 굉장히 귀엽네.
<laughs> 진짜 귀엽긴 하다.
아, 이 입술 좀 보소. 앵두 같은 입술.
어 매혹적이다.
난 얘네가 일 층으로 갈 것 같네.
오.
우와, 이건 뭐야? 왜 세일해?
헐 귀여워.
우와, 움직인대. 근데 무려 만 원 넘게 세일하니 지금. 봐봐, 이렇게 흔들린대.
아, 씨.
이거 빙봉이 치킨 좋아하니까 사다 줘도 되겠네.
빙봉치 사다 드려.
<laughs>
애기 수유 가방 같은데?
너무 비싸다. 이거 왜 이렇게 비싸?
근데 그건 비쌀만 하지 않아?
와, 이 가격이 이게 더 비싸니? <laughs>
<laughs> 씨. 근데 원래 일본은 작은 인형이 더 비싸더라. 이 친구들 진짜 귀엽다. 나이소이.
아, 소리.
아, 아.
나 뭔 말인지 아니. 저 옆에 엉덩이
역시 인형 뽑기 신. 짜자잔, 뽑았어요.
너가 뽑아줬다니 고맙니.
엉덩이를 내가 잘 찍었지. 파랑이 얘.
들어가니?
<laughs> 귀여워. 축하해요.
만 먼저 달라고 하고 싶다.
먼저 갖다 주시지 않을까? 근데 이거 메뉴판 너무 귀여워. 정인이 닮았어, 메뉴판. 너구리잖아, 정인이가 또? 아, 야, 언니가 자꾸 여기 안경만 붙이면 다 정인이라고.
적당량이 정해져 있나 봐.
아, 이렇게 한번 욕심 부리려다가 실패했구나.
얘가 못 돌리게.
어, 너무 많이 하면 안 되지. 오징어만 구워야 돼. 버터 오징어인데 그렇게 하면 면적이 다 넓어지잖아.
맛있겠다.
버터 오징어래.
내가 곱겠니? 바보도 저긴 백구십 도니 지금.
그래도 이렇게 아기자기하게 해먹는 맛이 있네, 언니랑. 와, 누가 보면은 고기 뷔페 온 줄 알겠어, 한국.
맛있어.
고마워. 오! 짜자자잔. 귀여워.
이모도 너무 이상하게 나오는 거 아니야? 좀 이상해.
왔어요. 너무 행복하니.
나 똑똑하죠?
어, 어떡해. 짜자잔.